Large.
평소 사이즈 어떤 거 입으세요?
위에는 large 입고 바지는 X-large. 엉덩이가 좀 커가지고. 마크가 느낌이 되게 좋은데 작년 거보다 새 거라서 그런가?
좀 보여줘. 최근 그 장난 아니잖아.
근데 털 있어가지고.
그게 매력이지.
어때요?
성윤이 형 작년 거보다 조금 크게 나왔어요.
근데 재질이 좋은 것 같아.
네.
이걸 찍어, 이걸. 몸을 찍어야 돼. 괜찮아. 얼굴을 가리고. 얼굴 모자이크 처리하고 몸을 찍어.
이번 유니폼 디자인은 좀 어떤 것 같아요?
매년 뭐 디자인은 뭐 항상 만족하고 있죠. 뭐야, 바지가 없네?
아니요.
뭐냐 이거?
엑스라지요. 이거 라지죠.
벗어 벗어.
아니.
괜찮아.
좋아요, 이거 주세요.
감사합니다.
아유, 그렇습니다. 마지막
아, 거울 없네?
거울.
알겠습니다.
없어.
아, 사람 별로 없네? 아, 뭐 디자인은 너무 이쁜데? 이거 특히 이거 골드 라인 너무 이쁘고 재질이야 뭐 푸마 말할 것도 없이 좋은 거 아니겠습니까? <laughs> 네, 되게 편안하네. 편안하네.
작년에 비해.
작년보다 조금 더 약간 타이트하고, 네, 이쁜 것 같은데 옷에 되게 착 달라붙는 느낌? 네. 일단 이 골드가 뭔가 좀 특별한 좋은 것 같아서.
라지 어디 갔어?
좀 큰데?
팔 길이 괜찮아?
이게 좀 긴가? 엑스라지. 이게 길다고? 이게 긴 거야?
잘 맞는데?
아니 그걸 긴, 그 정도로 괜찮은 애들도 있고 짧은 걸 좋아하는 애들도 있어.
이만큼?
위에 거 어딨냐?
어허. 이거 좀 큰데?
Large X-large.
그런
엑스라지 가야 되겠죠?
땅땅해 보이네.
약간 이탈리아인데?
타이트해 보여.
보누치니 약간 보누치.
아, 형 나쁘지 않아요.
엑스라지 좀 봅시다.
타이트한데?
약간 기능성 같은데 그냥?
근데 몸은 되게 좋아 보인다.
그러니까 이게 더 몸 윤곽 딱딱딱 나오니까.
아니 그러니까 이거 괜찮은데? 고민되는데?
라지 좀 작아요, 맞죠?
라지는 좀 작고 엑스라지는 너무 커.
그러면 1.5 라지 같은 걸 만들어야 되겠네.
S large 안 돼? S large? 내 바지 근데 찍어요?
민서 선수 새 유니폼 입는 소감.
네?
새 유니폼 소감. 이제 첫 유니폼이잖아요 이제. 느낌 어때요?
네. 고등학교 때하고 똑.
드디어.
괜찮네요.
동국대 유니폼이랑 비교했을 때 어때요?
좀 크다. 아, 훨씬 좋. 벗어봐 좀. 훨씬 좋아, 훨씬 좋아.
아, 나 카메라 찍고 있지?
좋은 사람, 좋은 사람. <laughs> 새 디자인 느낌 좀 어때요 이번 거?
옷이 되게 가벼운데요? 되게
스위스 안 보여볼까?
맞아 맞아.
좀 가볍고 좋네. 오,
본인 스타일 약간 좀 타이트한 걸 좋아해요? 아니면 좀 퍼지는 걸 좋아해요?
좀 그냥 보통 좋아하는데 어떤 거 같아요?
그 몇이야?
이게 엑스라지거든요?
엑스라지 난 나은 것 같아.
이게 이렇게 같다고?
응. 이게 더 나아.
그래? 그래? 오케이 오케이.
바지는?
바지 이거 엑스라지인데.
바지도 엑스라지 괜찮아. 너 어차피 이렇게 올려 입잖아.
2X가 좀 크더라고 바지가. 네, 좀 원래 입었는데.
이거 오현규는 그 바지 밑단 좀 잘라줘야 돼.
<laughs> 특수제약 가능한 특수제약.
가져가야지.
맞는 것 같은데.
응, 맞아 맞아.
유니폼 디자인 후기 좀 부탁드립니다.
예?
<laughs> 유니폼 디자인
속이요?
디자인 어때 보여?
약간
내가 디자인 안 했는데.
작년이랑 비교했을 때 어떻다 뭐 이런 거.
그냥 질이 비슷한 것 같은데?
이상입니다.
어렵네요. <laughs>
어? 이거 하면 될 것 같은데?
오케이.
안 작죠?
응.
괜찮은 것 같아요.